그리고 맞아, 여러분들 어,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 주 주말에 토요일인 내일 이벤트를 하나 할 거예요. 이제 실크로를 이겨라 해가지고 일 대일 이벤트를 할 건데 여러분들 딴 거 다 필요 없어요. 로드호그만 가져오시면 됩니다. 근데 아, 실크로님 점수 차이가 많이 나는데 실크로님은 어떻게 이겨요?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티어별로 제가 실력 조정을 할 거예요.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이제 사다리 타기로 에임 없애기, 유아이 없애기, 그랩 안 쓰기, 숨 돌리기 안 쓰기 이런 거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마스터랑 다이아는 하나, 그 중에 하나를 뺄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플레, 골드는 두 개, 그리고 브론즈, 실버는 세 개. 예를 들어서 우클릭 안 쓰기를 빼면은 나는 이제 우클릭을 못 써, 게임 내내. 오케이? 상품은 뭐로 할 거냐면은, 자 여러분들 요즘에 그 눈송이 이벤트 하는 거 알아요? 눈송이 이벤트? 눈송이 교환소 최근에 있는 거 아시죠? 이제 거기 들어가면은 요렇게 이제 전리품을 교환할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있는 파치마리 무드등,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. 총 다섯 분께 드릴 거고요. 저, 자, 먼저 와서 나를 먼저 이기는 사람 다섯 분 드릴 겁니다. 저랑 일 대일을 이기셔서 파치마리 무드등 챙겨가시면 돼요. 오케이? 아시겠죠? 아, 이것도 눈송이 교환소 하니까 썰을 안 풀 수가 없지. 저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약간 그거 있잖아. 눈송이 교환소 할 때 어? 야, 이거 눈송이 교환소 뽑히는 거 맞아? 여러분들 이런 생각하시는 분 있어요? 뽑히나 싶은 정도의 확률이긴 해. 근데 이거는 저 뽑힌 적 한 번 있어요. 리얼 저 이거 에코게이밍 키보드 이전에 애쉬 게이밍 키보드 뽑혀가지고 지금 제 뒤에 있거든요. 와! 여러분들도 눈송이 한번 꼭 하세요. 진짜 눈송이 꼭 해요. 아, 진짜 이거 예상 못하는 데에서 갑자기 짜잔 당첨된다니까? 이거 봤잖아요. 진짜 개 행복해요. 진짜 너무 행복해. 여러분들도 눈송이 교환소 많이 이용하세요.